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제가 노하우를 알려드릴 거고, 어떤 비율로 해야 맛있는지 알려드리면서
우유를 부어주시면 폼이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에스프레소의 풍미가 훨씬 더 진하고 뚜렷합니다. 진짜 나는 드라이 카푸치노 만드는 법 궁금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영상 대박이죠. 우유 거품을 상당히 많이 내주셔야 되는 게 포인트면서
거품이 엄청 쫀쫀하죠?
한번 떠서 한번 먹어볼게요. 카푸치노는 입에 묻히고 먹어야 제맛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에이스빈입니다. 오늘은 준비된 재료가 아무것도 없죠. 샷과 우유만 있으면 가능한 메뉴를 할 건데 바로 드라이 카푸치노를 할 거예요. 드라이 카푸치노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흔히 먹는 카푸치노는 웻 카푸치노라고 해요. 그래서 카푸치노가 웻 카푸치노 그리고 드라이 카푸치노 이렇게 나뉘고, 더 자세하게도 메뉴가 안에서 더 다양하게 이제 소분화돼서 나뉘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드라이 카푸치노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흔히 먹는 웻 카푸치노는 라떼보다는 우유가 조금 들어가고 거품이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샷과 우유와 거품의 비율을 1대1대1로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넣어서 흔히 만들곤 하거든요. 근데 이 드라이 카푸치노는 우리가 흔히 먹는 그 웻 카푸치노보다 우유가 조금 들어가고 거품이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의 풍미가 훨씬 더 진하고 뚜렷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품층이 많이 올라가고 아무래도 우유가 적게 들어가다 보니까 좀 드라이한 질감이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 카푸치노라고 하는데, 이 드라이 카푸치노의 특징이 컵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그 우유 거품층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제가 노하우를 알려드릴 거고, 어떤 비율로 해야 맛있는지 알려드리면서 또 모양 잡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모양 잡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모양을 굳이 안 잡아도 되고 잡아도 되지만 제가 시도를 해봤더니 또 모양이 잡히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제가 알려드리면서 조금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드라이 카푸치노 메뉴를 할 거고, 카푸치노 좋아하시는 분들이 시나몬 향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원래 정석적으로는 카푸치노에 시나몬을 뿌리는 게 정답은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서 먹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드라이 카푸치노를 두 잔에 만들어서 하나는 시나몬 파우더를 뿌려보고 하나는 무가당 코코넛 파우더를, 코코나? <laughs> 하나는 시나몬 파우더를 뿌려보고 하나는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서 맛 비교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모양 잡는 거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번거로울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모양을 안 잡으셔도 이렇게 컵 위로 예쁘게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잔을 만들어서 하나는 모양을 잡고 하나는 그냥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 카푸치노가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집중해서 잘 봐주시고요. 카푸치노 메뉴가 혹시 우리 집에서 잘 나간다, 혹은 나 너무 카푸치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 꼭 보시면 정말 진하고 맛있는 그런 카푸치노 드실 수가 있고 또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떻게 만드는지 끝까지 한번 잘 봐주세요. 제가 오늘은 좀 진한 그런 맛의 카푸치노를 할 거기 때문에 작은 잔을 할 거고 잔 크기는 지금 200ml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테이크아웃은 안 돼요. 이게 거품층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뚜껑을 닫기 힘들어서 테이크아웃은 안 되고 이제 매장에서만 판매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머그컵을 만들어 볼 거고 제가 사용하는 머그컵 용량으로 200ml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먼저 샷을 내려주고 그다음 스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샷을 부어줍니다. 그러니까 또 샷을 부어줄게요.
이제 이렇게 샷은 내려줬고 스팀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스팀을 할 때 라떼보다 카푸치노 스팀을 우리가 폼을 더 많이 내주잖아요. 근데 이건 폼을 완전히 많이, 정말 정말 많이 내주셔야 되고 제가 우유는 각각 120g을 스팀을 해줘서 거품을 완전 많이 내줘서 넣어줄 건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이 스팀 피처 하나에 두 잔 분량의 우유를 넣고 스팀을 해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카푸치노고 거품을 완전히 많이 내줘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스팀을 각각 해줄 거예요. 우유를 스팀 피처에 담아주겠습니다. 이제 스팀을 할 텐데 제가 스팀을 거품을 완전히 많이 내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품을 정말 많이 내주면서 스팀을 할게요.
폼이 좀 거칠긴 하지만 폼을 엄청 많이 내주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모양 틀 없이 하는 거 먼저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스팀이 됐으면
여기에 거품을 먼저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거품이 엄청 쫀쫀하죠?
그다음 여기 이제 폼 가운데로 스팀 밀크를 붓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부어줬으면 이제 생크림을 저는 풍미를 위해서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생략을 하셔도 되는데 조금만 넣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밀크를 다시 부어줄게요. 지금 이렇게 폼이 조금 삐뚤게 올라오긴 했는데 여기 이제 부푼 거 보이시죠? 이렇게 우유를 부어주시면 폼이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여기 위에는 제가 시나몬 파우더를 뿌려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첫 번째 드라이 카푸치노 완성입니다.
네, 정말 먹음직스러운 카푸치노가 완성이 됐고 이제 그 다음에는 똑같은데 제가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줄 거예요. 그래서 스팀을 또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폼은 다소 거칠지만 폼을 상당히 많이 내주면서 스팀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폼을 먼저 올려줄 거예요. 폼을 컵 안에 폼 닿는 거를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폼을 컵에 그냥 이렇게 담아주세요. 보통 폼을 많이 내면은 이 정도로 이제 폼이 차거든요. 그럼 이제 그 밑에는 스팀 밀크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3초에서 5초 정도 기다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틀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이스컵을 잘라준 건데 아이스컵 여기 입으로 마시는 부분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링 모양이 됐는데 이게 마침 이렇게 컵이랑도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보면 어떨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드라이 카푸치노 2잔 만들어 봤습니다. 또 위에 뿌리는 토핑을 다르게 해주니까 보기에도 다르긴 한데
상당히 부드럽죠.
한번 떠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지금 반을 먹었는데 이게 상당히 지금 보기와 같이 퐁신한 그런 우유 폼이고,
이게 금방 죽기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꽤 유지가 오래 잘 되더라고요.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푸치노는 입에 묻히고 먹어야 제맛이죠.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먹으니까 안에 웻 카푸치노, 우리가 흔히 먹는 그 카푸치노보다도 우유양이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그 에스프레소의 향이 진하게 느껴지면서 우유가 살짝만 가미가 돼서 맛이 상당히 좋아요. 위에 시나몬 파우더를 뿌려주니까 향도 좋지만 이 샷과 우유와의 조화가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카푸치노 드실 때 시나몬 파우더 많이 뿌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듬뿍 뿌려줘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시나몬 좋아하시고 카푸치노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좋아하실 것 같고, 그 카푸치노보다도 진한 맛이어서 커피와 우유의 조화가 상당히 좋으면서 그 진한 에쏘의 맛이 들어오기 때문에 카푸치노도 라떼보다 진한 맛인데 그거보다 조금 더 진해서 더 매력 있는 그런 맛이고, 에스프레소의 풍미가 정말 잘 살아있기 때문에 커피 향을 많이 즐기시는 분들, 우유 맛보다는 커피 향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너무 딱일 것 같고, 저는 상당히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거든요. 저는 카페 라떼도 우유 맛이 풍미가 좋은 것도 좋지만 샷의 맛이 충분히 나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드라이 카푸치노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리고 제가 생크림을 정말 소량만 넣어줬잖아요. 그래서 그 풍미가 상당히 좋게 나면서 이게 우유가 적게 들어가서 이제 에스프레소의 향이 많이 나는데 그 부드러운 생크림 때문에 우유 맛도 적절히 나면서 에쏘의 맛도 더 부드럽게 또 잡아주기도 해요. 그리고 이 위에 폼은 약간 공기 먹는 느낌? <laughs> 그 공기를 먹는 느낌. 정말 이렇게 퐁신해서 공기 먹는 느낌 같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부드럽고, 제가 스푼으로 이렇게 퍼먹어서 그렇지
생각보다 상당히 지금 거품 유지가 오래 되고 있거든요.
플랫 화이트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플랫 화이트랑은 다르게 이제 폼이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식감이 좀 달라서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식감도 맛에 영향을 많이 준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플랫 화이트랑은 또 다른 정말 이 드라이한 질감인데 진한 커피 맛과 우유 맛의 조화가 상당히 좋은 그런 드라이 카푸치노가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한 군데는 무당 코코, 자꾸 코코아를 코코나라고 하거든요. <laughs> 이게 발로나 파우더긴 해요. 그래서 그런지 자꾸 코코넛 파우더라고 하는데, 제가 한 군데는 무당 코코아 파우더, 발로나 파우더를 토핑을 해줬는데 실제로 드라이 카푸치노 판매하는 곳에서 이렇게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서 제공을 해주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두 가지로 한번 맛보시고 어떤 게 더 나을지, 이게 또 그냥 카푸치노랑은 다르기 때문에 시나몬도 좋지만 발로나 파우더나 무당 코코넛 파우더를 뿌려주셔도 나쁘지 않거든요. 혹은 토핑을 선택으로 하셔도 좋은데 손님들이 이렇게 선택하는 것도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드셔보시고 결정을 해보시고 제가 한번 먹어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발로나 파우더를 뿌려주니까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이 맛 자체가 달라서 이 쌉쌀한 초코의 맛이 상당히 좋고 시나몬의 향이랑 코코아의 향이 나는 그 음료 자체가 두 가지가 너무 향 때문에라도 다르게 느껴지고 맛도 저는 이렇게 카푸치노 위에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서 먹어본 건 처음이거든요. 네, 의외로 너무 잘 어울리고 실제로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 먹는 걸 좋아해서 카푸치노에는 무조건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 먹는 외국분들도 계시다고 하거든요. 왜 그러는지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상당히 취향적인 겁니다. 여러분도 코코아 파우더 취향이신 분들은 카푸치노에도 이렇게 코코아 파우더 뿌려서 드시면은 훨씬 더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거품은 이제 두 가지 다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말할 것 없고 그 아래에 있는 이제 생크림이 치트키인 것 같은데 그렇게 크림을 넣어주니까 조금 더 진한 그런 우유의 맛도 나면서 에쏘의 맛도 뒷받침을 해줘서 좀 부드러운 에쏘의 맛으로 좀 끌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 카푸치노 메뉴로 하시는 데도 많고 아직까지도 생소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혹은 하고 싶은데 제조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했고 제가 아까 만든 틀은 저는 10온스 사이즈의 그 아이스 컵, 일회용 컵을 입구 부분을 잘라줬고 이제 그 7, 8파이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이제 컵이 딱 맞아서 이렇게 해주었는데 제가 만들어 보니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모양은 나오지만 나는 뭔가 조금 더 각을 잡고 싶다 하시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우유 거품을 상당히 많이 내주셔야 되는 게 포인트면서 이제 우유 거품을 내주시면 그게 좀 쫀쫀하잖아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퐁신하면서도 쫀쫀하기 때문에 그 윗부분도 이제 동그랗지 않게 뭐 이렇게 평평하게 하고 싶으시면 제공하기 전에 모양을 좀 잡아서 나가셔도 됩니다. 모양을 잡고 안 잡고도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굳이 모양을 안 잡아도 상당히 훌륭한 비주얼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한번 해보시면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잔은 200ml 잔을 써줬는데 저는 이렇게 200ml 잔을 써주었을 때 에쏘와 이제 그 우유와 폼과 그 맛의 비율이 제일 좋았어서 이 잔의 크기로 알려드렸습니다. 진짜 나는 드라이 카푸치노 만드는 법 궁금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영상 대박이죠. 너무 꿀팁, 꿀 정보고 혹시 안 해보셨던 분들이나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시면 이거 진짜 맛있구나 아실 거예요. 그냥 카푸치노와 라떼도 차이가 있는데 그 두 가지의 맛 차이를 시나몬 파우더로 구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유가 양이 적게 들어가지만 이제 그 차이를 많이 못 느끼셨다면 드라이 카푸치노 드시면 카페 라떼와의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 레시피 알려드렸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또 기가 막힌 꿀팁이 담긴 레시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